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할 이야기, 삼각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죠? 이 삼각함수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어떻게 표현되는 함수들이냐면 sin x 그리고 cosine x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녀석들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 삼각비가 함수 형태로 표현된 녀석들인데 이놈들의 궁극적인 형태는 뭐를 위한 거다? 주기를 위해서. 대표적인 주기 함수 중에 하나로 꼽고 있죠. 아, 대표적인 특정한 주기가 일정하게 반복되는 그런 함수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삼각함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논의하기 앞서서 이거 뭐 한다고 했었어요? 우리가 삼각함수를 미분해 본다고 했는데 이 미분을 왜 하냐면 삼각함수가 뭐라고 했어요? 주기함수를 표현하는 함수라고 그랬죠. 주기를 표현하는 함수. 그렇다는 얘기는 이 삼각함수로 예를 들어서 어떤 것도 표현할 수 있냐면요. 파동. 이 파동은요, 굉장히 특별한 어떤 매질을 타고 흐르는 에너지가 굉장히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파동을 표현할 때도 삼각함수를 쓸 수 있고요. 또 어떤 것도 쓸 수 있냐면 이런 추가 있어요. 추. 이 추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왕복 운동할 수 있죠. 이렇게 이 추가 매달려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진자라고 하는데 요 진자, 요 pendulum이라고 하죠. pendulum의 주기 운동. 요것도 우리가 삼각함수로 표현할 수 있어요. 또 뭐도 할 수 있냐면 태양계에서 행성이 움직이는 애들, 이런 애들도 우리가 어, 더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얘도 얘도 삼각함수로 표현할 수는 있어요. 플러스 알파 뭐도 표현할 수 있냐면 타원 같은 것들, 이런 것도 삼각함수로 표현할 수 있어요. 어, 굉장히 많은 것들을 우리는 삼각함수라는 녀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런 실체, 자연에서 일어나는 실체들, 뭐 파동도 사실 실체죠. 에너지가 흐르는 실체잖아요. 자연현상들을 저 삼각함수로 표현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이 자연현상을 예를 들어서 내가 디티로 미분을 한다 라고 하면 뭘 할 수가 있어요? 이 자연현상이 만약에 위치라면 속도를 알 수 있죠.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질량 곱하면 뭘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운동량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죠? 오, 다양한 물리량들을 알 수가 있죠. 만약에 이 자연현상을 내가 dx, 어떤 길이의 성분으로 미분한다. 그러면 뭐 알 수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뭐 할 수가 있냐면 에너지 밀도 같은 것도 알 수 있고요. 그죠? 말 그대로 그냥 밀도 같은 것도 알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뭐 이런 물리량들을 우리가 이런 것들을 미분을 함을 통해서 알아낼 수가 있는데 미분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쵸? 그래서 우리가 삼각함수 미분을 배우는 거거든요. 얘를 어떤 식으로 미분하냐면 sin x prime, 그죠? cosine x prime 이렇게 우리가 쓸 텐데 이놈들을 미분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요. 삼각함수의 합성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이거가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덧셈 정리라는 게 있어요. 아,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 진짜 무슨 막 수학에서만 배워야 될 것 같고 진짜 막 그냥 수학 그 자체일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지 미분을 할 수 있고 미분을 할 수 있어야지 아, 이런 자연현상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런 맥락을 이해한다면 아, 이런 것들이 실제로 우리가 쓰는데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이구나 라는 것을 자연적으로 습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먼저 삼각함수의 합성, 그 중에서 덧셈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함수의 합성, 덧셈 정리, 이건 뭐냐면요. 만약에, 만약에요. 사인, 세타라고 하는 어떤 삼각 비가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 세타가 미지수, 이 세타가 막 변할 수 있는 미지수라고 하면 이거는 일종의 삼각함수죠. 이걸 우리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냐면 에프엑스 쓰는 것처럼 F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죠? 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쓴 거예요. 지울게요, 다시. 그런데 얘가 각도를 더한다면 만약에 이렇게 오, 삼각함수의 뒤에 있는 이 변수의 각도가 더해졌다면, 덧셈이 일어났다면 그놈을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코사인에 세타라고 하는 각도가 미지수로 있었는데 그 미지수에다가 그놈에 뭔가 알파라고 하는 각도가 더해졌을 때, 그랬을 때 이놈은 어떤 결과를 낳을까요? 이거를 우리가 아는 거, 요거를 우리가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라는 표현으로 써요. 갑자기 삼각함수 왜 하냐고요? 어, 사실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앞에 했는데 우리가 이 뒤에 할 양자의 개념을 알기 위해서는 전자기파를 알아야 되고, 전자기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자기파를 파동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파동으로 표현하려면 삼각함수를 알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삼각함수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자, 그러니까 삼각함수의 뒤에 있는 미지수를 더한 거, 이 덧셈 정리를 우리가 해야 되는데 어, 얘 어떻게 구하는 거냐? 요거를 우리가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이렇게. 아, 뭐야, 좀 짠 거 같은데 어쩔 수 없어요. 자, 이 원에 우리가 중심으로부터 싹 요 길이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반지름이라고 한다고 했죠? 요 반지름이 일인 원을 우리가 그렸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여기도 일이고요. 얘도 일이에요. 그죠? 요 끝점, 끝점 다 일일 거예요. 이런 거를 특별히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요. 반지름이 일인 원. 그죠? 반지름이 일인 원. 이거를 앞에서 이야기 안 했지만 여기서 같이 이야기해 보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단위원이라고 불러요. 단위원. 삼각비를 그냥 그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싹 보여주는 원이다 라고 해서 단위원 이렇게 불러요. 자, 그 상태에서 얘가 지금 요 선, 원의 한 선, 이 반지름이잖아요. 반지름이 여기 딱 수직으로 탁 이렇게 내리면 이게 얼만큼 기울었는지를 나타낼 수 있는데 그걸 우리가 세타라고 해볼게요. 세타 탁 이렇게.
세타라고 하고, 이 세타를 기준으로 Y축에 이렇게 평행한 선, X축에 이렇게 평행한 선을 그렸더니 어, 자연스럽게 뭐가 생겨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로 직각삼각형이 생기죠. 그렇게 생겼더니 여기가 세타니까, 아, 여러분 뭐라고 했어요? 높이율 자연스럽게 높이는 얼마? 사인 세타. 그러니까 요 점이 뭐가 되는 거예요? 사인 세타가 되고요. 자, 자연스럽게 밑변은 코사인 세타니까 요 밑변의 점은 뭐가 되냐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거예요. 요렇게 생겨먹은 이런 형태의 뭐가 있냐면 지금 현재 요런, 이런, 이렇게, 아, 요런, 요런 직각삼각형이 존재한다고 해봅시다. 요 직각삼각형을요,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러분 뭐라 어떻게 한다고요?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 딱 있어요. 대각선 길이의 요, 요 각이 세타인데 얘를 지금부터 드드드드든 뜬 뜨드드든 탁 이렇게 기울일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기울였어요. 얼만큼 기울여? 알파만큼 기울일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자, 얘를 기울여요. 즈악 탁 이렇게 기울여요. 얼만큼? 알파만큼 기울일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요게 요 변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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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밑변이 또 탁 이렇게 기울여지겠죠. 이렇게 기울여지고 고기를 기준으로 대략 한 요 정도 탁 이렇게 이렇게 되고 어떻게 돼요? 어, 여기 여기 평행하게 탁 기울어 이렇게 탁 이렇게 싹 이렇게 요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해돼요? 그쵸? 이해되죠? 자, 요, 요, 요만큼 기울었어요. 얼만큼? 알파만큼 기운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수직 딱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요 대각선의 각도가 세타예요. 세타. 세타인데 얘가 즈윽 기울어요. 얼마만큼? 알파만큼. 아, 그랬을 때 기울였을 때 요 대각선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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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대각선. 얘 얘를 기준으로, 자, 보세요. 계속 갑니다. 자, 얘를 기준으로 이 점 있죠. 요 점. 요 점에 탁 해가지고 탁 여기가 있을 거고, 요 점에 두두두두두두 해가지고 여기가 있을 건데, 자, 걔를 우리가 뭐라고 부를까요, 여러분? 보세요. 얘 지금 뭐예요? 얘, 얘, 얘. 요, 요, 요 각도, 요 각도. 요 각도는 뭐냐면 이 사각형 전체, 요 직각사각형, 요 직각사각형, 요거 직각사각형이란 말이 있나? 아, 직사각형, 그죠? <laughs> 직각사각하니까 굉장히 혼란이 왔어, 머릿속에. 자, 직사각형, 요, 요, 요 대각선의 요 각도가 세타였는데 이게 이렇게 기운다고 요 세타가 바뀌어요? 안 바뀌잖아요, 그죠? 안 바뀝니다. 그래, 얘 세타예요. 그놈에 얘 지금 기울었죠? 얼만큼? 알파만큼 기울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요 선 있죠? 요 선. 요 선에, 요 선의 전체 각도는 이 전, 아이고, 이 전체 각도는, 얘는 이 각도는 세타에다가 알파를 더한 각도예요. 그쵸? 세타에 알파를 더한 각도예요. 그쵸? 그럼 그놈의 그놈의 지금 뭐예요? 직각삼각형. 세타 플러스 알파만큼 된 이 대각선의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얘는 얘 얘는 얼마예요? 얘는 그놈의 밑변이니까 이렇게 되죠. 코사인의 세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죠. 되죠? 여기까지? 자, 마찬가지로 이 대각선 놈의 이놈 높이 얘는 뭐가 돼요? 자연스럽게 이게 뭐가 된다? 얘는 사인의 뭐다? 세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죠. 됐어요? 이렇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랑 얘가 여기에서 이 기하학적인 이 모델에서 뭔지를 계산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얘가 얼마인지 얘가 얼마인지를 알 수 있다는 뜻이죠? 그렇잖아요. 어, 그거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확대할 겁니다. 자, 확대할게요. 자, 요놈의 대각선. 요놈의 대각선이 검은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있었죠? 자, 요놈 각도가 뭐라고요? 요놈 각도가 세타였어요. 이렇게. 자, 그놈이 어떻게 된 거냐면 들어 올려졌죠? 요만큼 들어 올려볼게요. 이렇게 탁 이렇게 들어 올리면 이렇게 들어 올려졌으니까 얘도 이만큼 이렇게 기울겠죠? 똑같이. 그러니까 싹 탁 이렇게. 마찬가지로 여기 평 여기 수직이 되게. 그리고 얘를 이렇게 딱 해서 탁 이렇게 놨더니 어, 이런 식으로 잘 그려야 돼요, 이게. 자, 이렇게 놨어요. 자, 이런 식으로 놨더니 자, 요게 얼마라고요? 여기 올라간 이 각도가 알파, 얘도 알파, 이렇게 이렇게 되죠. 이놈의 길이, 얘를 우리가 동그라미라고 해볼게. 이 동그라미의 길이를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이놈을 코사인 세타라고 쓴다고 했죠. 마찬가지로 여기 세모, 요놈의 길이, 요 세모는 얘는 사인 세타라고 쓴다고 했어요. 그쵸? 자, 그런데 여기 있는 동그라미랑 얘랑 똑같죠? 쟤도 코사인 세타예요. 얘도 코사인 세타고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도 똑같아요. 그쵸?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죠? 얘도 사인 세타예요. 자, 얘가 사인 세타면 얘도 사인 세타예요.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얘도 얘도 사인 세타예요. 그죠? 이렇게.
아, 그럼 뭐 당연한 건데 자꾸 그렇게 얘기하, 아, 굉장히 중요한 거라서 그래요. 그래서 보세요, 이제. 갑니다. 딱, 탁, 요, 요 대각선. 요 대각선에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했을 때 요 놈이, 이놈의 길이가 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라고 하는 사실은 여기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그건 더 얘기 안 할게요. 근데 있잖아요. 굉장히 재밌는 건 뭐냐면 보세요. 자, 지금부터 선 하나를 그릴 거예요. 제대로. 야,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됐어요? 됐나요? 자, 보세요. 그러면 요 삼각형 보여요, 요거? 요거. 요 삼각형 보이나요, 요거? 이 삼각형 뭐예요? 직각삼각형이죠. 그쵸? 그놈의 요 각도 뭐예요, 요거? 얘. 얘 알파죠. 얘 삼각형 꺼내볼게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촥, 이렇게. 그놈의 요 각도가 알파예요, 이렇게. 알파고, 알파고, 어, 오목 잘 두는 그 알파고 말고, 죄송합니다, 자꾸. 자꾸 헛소리를 하네요, 그죠? 여기 빗변 뭐라고요, 얘는? 코사인 세타, 이렇게. 이거 왜 코사, 어, 갑자기 코사인, 왜, 왜 코사인이, 아니, 당연히, 당연히 그렇잖아. 이 회색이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그죠? 얘가 이렇게 올라간 거니까 당연히 코사인이잖아요, 그죠? 그냥 똑같이 코사인 세타에 그놈의 직각삼각형에 그놈의 알파에 여기 각도가 있어요. 그죠? 그럼 얘는 뭐예요, 얘? 이 길이. 이 길이 뭐예요, 이 길이? 이 길이. 얘 뭐냐면, 여러분, 뭐죠? 아, 코사인 세타에 뭐예요? 사인 알파죠. 그 왜 그렇게 되는데요? 라고 하면 안 되지. 그죠? 우리 여태까지 다 했잖아, 그죠? 자, 빗변. 빗변 코사인 세타, 그죠? 빗변에 지금 이 직각삼각형 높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 각도 사인 세타. 아, 그 각도 사인 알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빗변에 사인 알파. 아, 요거. 나왔죠? 나왔죠? 오케이. 자, 그럼 뭐라고요? 여러분? 자, 요게 뭐라고? 자, 요게 뭐라고? 요 길이가 뭐라고요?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가 코사인 세타 사인 알파예요. 됐습니까? 그죠? 그쵸? 자, 보세요, 이번엔. 자, 이제 여러분 여기다 마법의 선을 또 하나 그려볼게요. 마법의 선 또 하나. 자, 요 점을 기준으로 하는 얘랑 수직인 선을 촥 이렇게 탁 잘랐어요. 여기를 이렇게 탁 자르고 그 삼각형을 봤더니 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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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어둡다. 자, 요거 요거 요 삼각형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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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요걸 봤더니, 그죠? 요걸 봤더니 얘를 꺼내볼게요. 탁 이렇게 꺼내봤더니 삼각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이 삼각형 있죠? 요거, 요, 요 삼각형에 요 각도 있죠? 요 각도. 요 각도가 얘랑 똑같아요. 얘랑. 그럼 이 각도가 얼마란 얘기예요? 알파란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이 빗변이 얼마예요? 빗변. 얘잖아, 얘. 얘 뭐라고요? 사인 세타. 그거 왜 사인 세타인데요? 하면 안 된다고. 그죠? 안 되죠? 사인 세타. 이렇게. 됐어요? 됐어요? 그 사인 세타라는 빗변을 가진 이 직각삼각형의 그 밑변이죠. 밑변. 왜 각도가 여기 있으니까. 각도가 여기 있으니까 이 밑변이에요. 그죠? 그놈의 밑변. 아, 이거 왜 밑변이에요? 하면 안 돼. 그죠? 왜? 각도가 여기잖아. 그죠? 각도를 끼고 있는 편이 밑변이고 각도를 마주보고 있는 편이 높이잖아. 그죠? 그럼 사인 세타의 밑변을 구해야 돼. 어떻게 하면 돼요? 곱하기 여기다가 밑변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기가 사인 세타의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됐어요? 어, 그럼 그럼 얘가 얘가 뭐라 해요? 얘가 얘가 아 얘가 요거잖아. 요거. 얘가 뭐예요? 요 얘네? 오, 그럼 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는 뭐예요? 얘는 사인 세타의 코사인 알파예요. 아, 결론. 결론 뭐냐면요. 사인의 세타 플러스 알파라고 하는 이 전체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전체의 길이는 그놈은 얘랑 얘랑의 덧셈인데 얘는 는 뭐라고? 코사인 세타 사인 알파 그놈 더하기 얘는 뭐다? 사인 세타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음, 그렇구나. 어, 어떻게 된다고요? 사인에 이 사인이라는 함수에다가 사인이라는 삼각함수에다가 뭐다? 세타랑 알파 각도를 더했더니 그놈 각도를 더했더니 어 그놈 하나하나 이 삼각형들 다 쪼개봤더니 다 쪼개서 한쪽으로 착 밀어봤더니 이게 나온 거잖아. 그죠? 세타에다가 알파를 더했더니 그놈 계산 결과가 어떻게 나온다? 이렇게 나온다. 괜찮죠? 어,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제 이거를 우리가 매번 매번 우리가 쓸 때마다 매번 이걸 매번 유도할 수 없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렇게 한다. 신코 코신 이렇게 불러요. 신코 코신, 신코 더하기 코신 이렇게. 아, 그렇구나. 됐죠? 네. 자, 똑같이 해볼 거예요. 코사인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 코사인을 더하면 해봅시다. 이렇게 되죠. 자, 똑같이 똑같이 갑니다. 똑같이. 직사각형에 대각선이 있는데 얘가 세타만큼 기울었는데 이놈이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쟤랑 똑같아요. 어, 요만큼 기울었는데 여기 알파예요. 알파만큼 쫙 기울었어요. 아까 전에 했던 거 다 그대로. 야, 요거 삼각형. 얘. 얘는 뭐다? 사인 세타. 자, 동그라미. 얘는 뭐다? 동그라미는 코사인 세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놈의 알파 여기 있잖아요. 그죠? 알파 기울었잖아요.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놈의 대각선 그림자 똑같이 아까랑 똑같아요. 똑같은 거 또 하는 거예요. 이랬을 때 이 대각선에 그놈의 뭐? 이놈 x좌표. 얘를 우리가 뭐라 불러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놈을, 요놈의 길이를 우리가 코사인 뭐다? 세타 플러스 알파라고 부르죠. 중심점으로부터 요놈 기운 놈 세타 더하기 알파 한 놈의 그놈의 밑변, 그놈의 x좌표. 요거를 우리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라고 하는데 똑같은 방식으로 또 해볼 거예요. 아, 해보면 되지. 어떻게 하면 돼요? 또 마법의 선을 그어야 돼. 마법의 선. 싹. 그 다음에 여기 각도가 알파. 이렇게. 됐어요? 자, 요 삼각형 떼옵니다. 이렇게 탁 떼옵니다. 촥, 촥, 싹. 이렇게. 그래서 여기 각도가 알파. 이렇게 돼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요 놈의 길이 얼마입니까? 지금 보이는 거. 얘 아까 삼각형이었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사인 세타예요. 그쵸? 그러면 이 사인 세타의 알파라는 각도랑 마주보는 여기 있는 이 길이, 요 길이는 얼마예요 지금? 어떻게 하면 돼요? 사인 세타, 아까 계속 했으니까 쉽게 갑니다. 거기다 사인 알파. 다 이렇게. 요거죠, 요거. 얘예요. 자, 요놈, 요놈 하나 구해놓고 얘가 뭐라고요? 여기서부터, 아이고, 얘가 뭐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에요. 얘가 얼마다? 사인 세타 사인 알파예요. 이렇게. 자, 그렇게 구해놓고 그 다음에 또 마법의 선을 긋습니다. 어디서 그을 거냐면 이번에는 여기서 그을 거예요. 여기 요 점을 기준으로 요 x축이랑 평행한 아, 요런 선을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났더니 얘랑 얘랑 평행, 그리고 얘랑 얘랑 평행이니까 유각이 유각이죠. 얘 알파. 그러면 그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 있는 이 삼각형 쳐다보세요. 요거랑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보이죠? 요 상황 꺼내볼게요. 요 각도가 알파, 그쵸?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얼마예요? 이거? 동그라미잖아, 동그라미. 동그라미잖아요. 뭐다? 코사인의 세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놈의 지금 뭐 구하고 싶은 거냐면 요거 구하고 싶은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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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밑변. 코사인 세타를 밑변으로 하는 알파라는 각도의 밑변. 아, 뭐다? 자연스럽게 코사인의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의 알파. 이렇게 가겠죠. 아, 요거다, 요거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볼게요. 자, 빨간색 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전체 길이가 이놈이, 이놈이 뭐다? 얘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이놈이 얘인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예요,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얘죠. 얘죠, 얘. 얘가 뭐라고요? 얘잖아요, 그죠? 얘를 알고 싶은데 지금 이 전체 길이가 알, 우리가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뭘 빼주면 돼요, 거기다가? 거기다 빼기 얘 빼주면 되죠, 이렇게. 얘를 빼볼게요, 여기다가. 얘를 이렇게 빼면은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정말 딱 에센셜한 이 길이가 나오는데 결론 어떻게 한다고요? 결론 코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는 어떻게 된다? 이 전체 코사인 세타 코사인 알파에다가 요 전체 이놈의 빼기 뭘 뺀다? 얘를 뺀다. 사인 세타 사인 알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크, 그렇구나. 이렇게. 아, 그렇구나. 그럼 얘를 어떻게 외우면 돼? 사인의 합성은 신코 코신 이렇게 나왔지만 이 코사인은 이 사인이랑 다르잖아, 그죠? 사인은 이제 <clears throat> 이 높이에 관련된 거였고 이 코사인은 밑변에 관련된 거였는데 이 높이에 관련된 거는 아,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플러스 탁 이렇게. 이 밑변에 관련된 거는 아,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신코 코신은 신코 코신은 플러스, 그죠? 이 코, 코신신이에요. 이 코사인은 코가 두 번, 신 두 번. 코코신신. 그리고 이, 이 거꾸로 간다 이게. 코사인은 거꾸로. 코사인은 거꾸로. 사인은 아, 제대로. 이 제대로가 플러스인지는 모르. 어, 그러면 플러스 차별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차별한, 아, 그런 거 아니고 그냥 그냥 하는 거죠. 자, 플러스의 마이너스의 마음을 제가 대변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거꾸로 간다. 그죠? 그래서 정리하면 이걸 다 해보면 경, 모든 경우에 대해서 이렇게 돼요. 사인에 세타에 그다음에 알파를 더하잖아요. 그러면 신, 코, 코, 신 이렇게 한 다음에 순서대로 세타, 알파, 세타, 알파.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더하면 돼요. 오, 그렇구나. 자, 만약에 이게 빼기였다. 어, 그럼 이거 부호만 빼기로 바꿔주면 돼요. 오, 그렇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코사인에 세타 플러스 알파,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코코신신. 코코 신, 신 이렇게 간 다음에 어떻게 한다? 거꾸로. 어, 거꾸로. 아니, 똑같이 일 쓴 다음에 이렇게 세타 알파, 세타 알파 쓴 다음에 거꾸로 가요. 이렇게. 만약에 그게 마이너스면요? 아, 예, 플러스 이렇게 거꾸로 가. 항상 요렇게 가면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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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증명해 달라고요? 아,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얘 어떻게 하면 돼? 얘를 이렇게 내리면 돼요. 어떻게 한다고? 저, 저 사각형을 내리면 돼요. 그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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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것도 내리면 돼요. 내리고 여러분이 이거 다 해보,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면 이렇게 딱 나와요. 그죠? 깔끔하게 딱 나온다. 오케이. 됐습니다.